몽당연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조태황이라 합니다. 예, 저는 예, 치바조선 초중급학교를 예, 초급학교 육 년간, 중급학교 삼 년간에 구 년간 다니고 고급학교는 도쿄조선 중고급학교를 예, 삼 년간 다니고 예, 민족교육을 십이 년간 받았습니다. 예, 그 후에 지금 메이지가쿠인 대학 예, 법학부 예, 삼 학년으로서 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오늘 정영환 선생님한테서 예, 강의를 받았는데 제가 몇 가지 질문을 하자고 생각을 합니다. 예, 선생님 고맙습니다.
예.
예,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예, 사이사 교육투쟁에 관한 이야기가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시기에 남측에서는 어떤 대응을 하였던가 아니면 어떤 그 생각을 하고 있었던가 그런 것에 대해서 질문을 하자고 생각합니다.
음, 음.
잘 부탁드립니다.
예, 그 사십팔 년 사월에 그 사일사 교육투쟁이 일어났을 때, 물론 그 당시에는 사, 사일사 교육투쟁이란 그런 말 자체가 아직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본 정부가 또다시 재일조선인들의 민족교육에 대해서 간섭을 해서 탄압을 하고 있다, 이런 식의 소식이 남쪽에도 전해집니다. 이것에 대해서 초기에는 그, 그 서울의 많은 유력한 여러 가지 단체들이 반대 성명을 냅니다. 대표적인 단체는 조선어학회, 예, 조선어학회를 포함한 여러 가지 단체들이 민족 문화를 지키자는 이런 시각에서 조선학교에 대한 일본 정부의 탄압에 반대 성명을 내게 되는데, 또 하나의 시각, 시각의 반응으로서는 이거는 결국 조선학교의 민족 문화의 문제가 아니고 공산주의자들의 모략, 채통이다, 이런 식의 시각도 이제 그 시기에는 나오기 시작합니다. 사실 이런 시각 자체도 그 당시에 그 일본에 있었던 재일조선인 단체들 중에서 그, 그 민단이라는 단체가 있었습니다. 재일본 조선 고려민단, 지금은 재일본 대한민국 민단입니다만은 그때 민단 단장이었던 파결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파결의 비서가 서울로 건너가서 일본에서 일어나고 있는 재일조선인 학교에 대한 탄압은 민족 문화에 대한 탄압이 아니고 이거는 공산주의자들의 모략에 대해서 그 그냥 단속을 하고 있는 것 뿐이다. 그러니까 이 사건을 보는 그 시각, 프레임을 원래는 민족 문화에 대한 탄압이고 재일조선인들을 지원을 해야 한다, 이런 시각의 소리가 나오는데, 이거를 좀 다른 방향으로 전환을 시키기 위해서 아니 이거는 그 공산주의 문제다, 이런 식의 그 주장을 그 파결 주능하게 되는 거죠. 남쪽을 보면은 이 두 가지의 시각이, 서울의 신문보도를 보면 이 두 가지의 시각이 동시에 나오고 있는 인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지금 시각에서 보면은 재일조선인들 중에서 특히 그 민족교육을 운영을 했던 조련은 북측, 조선민주인민공화국 측을 지지를 했고 남측의 서울이나 이 남측에 있는 사람들하고 인연이 전혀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사실은 그런 것이 아니고 이 시기에 조련은 서울의 출장소도 갖고 있고 밀접한 그 연락과 어, 그 관계를 맺고 있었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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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 그 당시에 그 사일사 교육투쟁의 결과 재일조선인의 활동가들이 많이 체포가 되고 그 중에 몇몇 사람들은 군사재판으로 넘기게, 넘겨지게 됩니다. 그 일본에서 미군이 하는 군사재판을 받게 되는 거죠.
음,
여기에 변호사를 파견을 하자는 움직임이 서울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서울의 그 변호사들이 이 재일조선인들의 민족 문화를 지키기 위해서 자신들이 변호사로 가고 변호를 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신문 보도도 나오게 되고 조련 측에서도 변호사를 보내달라는 요청을 보내고 있습니다.
음, 음,
이런 그 지금의 시각에서는 좀 상상을 못하는 그런 관계들이 그 당시에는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남측의 그 한국 정부는 그 이후에는 재일조선인의 개혁에 대해서 상당히 그 적대적인 시각을 갖게 되는데 이 정부의 시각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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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 남측에 있는 사람들이 다 이승만 정권과 똑같은 시각을 갖고 있었던 것은 아니고, 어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사회단체들이 재일조선인의 민족문화 옹호에 관해서 어, 응원을 하는, 지원을 하는 그런 메시지를 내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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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약간 좀 여러 가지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다른 방향이 있어가지고 하나는 우리 학교를 지지한다, 그렇게 지원하는 그런 조선어 학교란 그런 방향이 있었고, 또 하나는 반, 반공, 반공산주의에 대한 반대운동에 그런 영향도 있다, 그런 것입니까?
음, 음, 예,
네, 고맙습니다.
그러면은 그 민단 파, 파견의 이야기가 나왔지 않습니까? 초기 민단에서는 학교 교육, 언어 교육이라 해야 할까 그런 거 전혀 안 하고 있었던 거.
예. 아니, 전혀는 아닙니다. 그 민단계가 운영을 하는 학교도 있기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족교육, 전, 그 민족교육의 탄압에는 반대를 하는데 조련 측의 행동은 너무 지나친 그 항의운동이었고 원래 같으면 선량한 그런 아무것도 모르는 재일조선인들을 올바르지 못하는 방향으로 오도를 하고 있다.
음, 음,
이런 거죠. 공산주의자들이 자신들의 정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재일조선인들이 선동을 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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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아, 그런 것도 미일 한의 이런 안보에 그런 문제로 이어져 가는 겁니까? 그 당시에.
그들의 시각에서 보는 이런 반공주의적인 시각은 그 일본이나 그 한국은 어느 의미에서 냉전의 미국 측의 진영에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그 진영의 지배층의 시각하고는 일치를 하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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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맙습니다. 예, 그럼 두 번째 에, 질문입니다. 에, 지금 조선학교는 에, 북측을 지지하고 있는 것은 에, 아시다시피 그렇게 사실로 있는데, 근본적으로 왜 조선학교는 북측을 이 시기 지지하게 되었는가라는 것을 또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주시면 합니다.
음, 예.
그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에 교육원조비 장학금을 그 공화국 정부에서 보내게 되고, 그 이후에 그 교육 체계도 포함한 여러 가지 그 협력을 받고 밀접한 관계를 갖게 되었다. 이 부분에 관해서는 그 일본에서도 그런 설명이 그 이루어지게 되고, 아, 그, 그래서 그런 설명을 들을 수가 있고, 아마 한국에 계시는 분들도 그 어느 정도 그 공부를 하신 분들은 그런 설명을 들어본 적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오십 년대 후반에 공화국 측에서 적극적으로 민족교육을 지원을 하기 이전에 왜 재일조선인들이 비교적 많은 사람들이 공화국 측을 지지하게 되었는지, 이 부분에 관해서는 사실은 그 한마디로 쉽게 설명을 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음.
여러 가지 그 나누면서 그 그러니까 저려 재일조선인들의 단체 활동가나 간부들이 어떤 생각을 가, 갖고 있었는지 하고, 민중들 일반이 그 남북에 있는 여러 정치인이나 정치 세력 혹은 한반도의 정세들을 어떻게 보고 있었는지, 이 부분은 일단 나누어서 그 설명을 해야 하는데, 먼저 첫 번째를 보면은 조련을 만들어갔던 활동가들은 기본적으로는 일제 시기에 어, 민족해방운동이나 노동조합운동, 어, 그리고 일부는 그 공산당에 그 가입을 해서 공산주의 운동을 했던 사람들이 주된 그 멤버였습니다.
음.
물론 그 지방 활동가들 보면은 여러 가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제 시기에 그 일본에 협력을 했던 그런 사람들도 있었고, 다양한 사람들이 조련에 결집을 하게 되는데, 이 중심에 되었던 활동가들은 기본적으로는 그 일본에 대해서 가장 비타협적으로 활동을 했던 사람들이었죠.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은 조선의 서울이나 평양에 있는 이 공산주의자나 사회주의자의 네트워크하고 밀접한 관계를 원래 갖고 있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들은 조선에서의 건국, 그러니까 어떤 자신들의 새로운 조선을 만들어가는지의 그런 이미지를 이 서울에 있는 활동가하고 공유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이 나라는 그냥 자본가나 유력자들의 나라가 아니고 노동자, 농민의 나라가 되어야 한다. 이런 희, 이상과 희망을 공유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들이 그 조선에서는 정치단체를 만들어가고, 그 남, 남로당도 만들어지고, 어, 민주주의 민족전선도 설립이 되고, 그러니까 남로당 이전에 민주주의 민족전선이라는 단체가 만들어지면 거기에 조련도 가입을 해서, 그래서 그 이상, 자신들의 이상의 새로운 조선의 나라를 만들어 가려고 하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일본에 있는 재일조선인들의 기관지나 이 단체들이 발행을 하는 신문들은 이런 시각에서 주로 어, 이 사회를 바라보는 해설을 많이 어, 생산을 하게 되고, 그런 영향을 받았던 사람들도 많았을 것입니다.
음, 음, 음.
그런데 남쪽에서 그런 사회주의적인 경향을 가지면서 새로운 조선의, 조선의 공급 방향을 주도를 하고 있었던 사람들은 사십칠 년, 팔 년에 걸쳐서 남쪽에서 활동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지는 겁니다.
음,
남쪽에서 그 반군 체제가 구축이 돼가는 사십팔 년, 구 년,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가 하면 체포되거나 혹은 월북을 하게 되는 거죠.
네, 네. 음,
그래서 북측에서 활동을 하거나 남쪽에서도 지화 활동을 할 수밖에 없어지고, 그 결과 자신들이 일제시기부터 품어왔던 그런 이상을 실현을 한 나라는 이제 남쪽이 아니고 북측에만 있고, 장차 이 북측의 정권을 주로 그 주된 그 축으로 해서 조국을 통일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지역적으로 출신은 남쪽이지만은 그런 일제시기부터 갖고 있었던 희망, 그리고 이상, 이거를 실현을 했던 나라는 정권은 북측이다, 이렇게, 어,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조련이나 재일조선인의 민족교육을 만들어갔던 이 출발점에 있었던 활동가들이었던 거죠.
음, 음,
그래서 민중적인 시각에서 볼 때에도 이거는 또 여러 가지 연구가 필요하는데, 역시 그 재일조선인들은 다 원래가 농촌에서 살았던 농민 출신이고, 그 이 농민의 에, 그 밑바닥에 사는 서민들, 농민들의 생활이 어떻게 해방 이후에 이 개선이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었고, 동시에 그 남쪽에서 극우 반군 체제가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일본으로 망명을 할 수밖에 없게 된 사람들, 그러니까 제주 사삼 사건이나 여순 사건의 결과 일본으로 망명을 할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은 당연히 이승만 정권에 대해서는 상당히 비판적인 시각을 갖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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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분들은 남쪽의 정권은 그 자신들의 제대로 된 정부가 아니고 아마 그렇게 오래는 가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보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 반면에 북측에서는 사십육 년에 토지개혁도 이루어지고 노동법령개혁, 남녀평등 이런, 그래서 그 산, 주요 산, 산업의 국유화 이런 걸 사회주의로 향하는 길을 걷게 되기 때문에 어, 그런 의미에서도 민중의 나라다, 이렇게 본 시각이 공유가 되었던 것이 아닌가 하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자연스럽게 자신들의 그 지지하는 그 정권이, 정권은 남쪽 정권이 아니고 북측이라고 보는 시각이 그 퍼져갔다고 볼 수 있는 것이 아닌가 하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것에 대해서 그래서 오십 년대를 거쳐서 오십 년대 후반에 직접적으로 공화국 측에서 재일조선인의 인권 침해에 대한 반대 성명, 그리고 어, 장, 교육원집의 장학금을 보내게 되는 직접적인 지원, 이것이 이루어지면서 더욱더 그 어느 의미에서는 그 공화국에 대한 지지가 공고화된다고 할까, 그렇게 되, 된, 되었던 것이 아닌가 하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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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그 교육원잡이 장학금 이전에도 이제 그 북측에 대한 그런 지지라 할까 그런 기반이 있어가지고 남쪽의 출신이지만 그런 지도자들 그런 사람들은 다 북쪽으로 갔기 때문에 농민 출신의 재일조선인들은 거기에서 대한 지지가 기반이 생기는 것은 이제 뭐 자연스러운 일이고 거기에다가 직접적으로 교육원조비 장학금이 예, 보였, 예, 와서 공화국으로부터 지지가 더 굳건히 되었다 이런 인식으로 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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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결국은 그 지리적으로 볼 때 북측을 지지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자신들의 나라, 그러니까 인민의 나라, 어, 그 진정한 해방 이런 거를 그 실현해주는 나라를 지지했던 거죠.
음, 음. 음. 음.
그래서 사십 년, 오십 년대는 그거를 지지해주는 자신들의 조선 사람들의 진정한 나라를 만들어주는 정권은 남쪽의 정권이 아니다고 판단을 하는 사람들이 비교적 많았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그 남과 북이라는 시각에서 보는 것이 아니고 역시 그 해방 직후에 사람들이 새로운 나라를 만들 수 있었던 그런 희망을 갖고 있었던 시기에 그 희망을 이 뭐랄까요, 그 실현을 할 수 있는 나라로 기대를 받았던 거죠.
음. 음. 음.
그, 그 세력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 공화국의 지지로 어, 지지를 하는 사람들이 비교적 많았고, 사실 그 밑바닥에서 활동을 했던 일꾼들이 어, 재일조선인 단체들이 그 학교도 만들고 생활상의 권리, 권리 옹호도 하면서 그 사람들이 결국 북측을 지지를 해가기 때문에 어, 그 동포들의 지지도 어, 그 일꾼들을 통해서 공화국을 지지를 하는 방향으로 어, 어느 면에서는 그, 그 길이 만들어졌던 것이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뭐 일반적인 동포들은 거기까지 정치적인 것을 생각하고 있었던 막 그런 분도 계시고 아닌 사람도 있을 거지만 그래도 조령의 지도자들은 그쪽 방향이었고 그 사람들이 학교 운영이라든지 동포 생활 권리 이렇게 해가니까 자연스럽게 아, 이 사람들이 말한다면 그 올 거다
예.
음.
이렇게 한 하, 해서 같이 따라간 동포들도 많았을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결국 재일조선인 활동가들은 그 아동교육을 위한 학교도 많이 만들어 가는데 동시에 이 청년 일꾼들을 양성을 하기 위한 학교도 만들어 가죠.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없으면 교육을 못하기 때문에 선생님들을 양성을 하는 학교도 만들어 가고 그 학교에서의 기본적인 교육 방침은 진보적인 민주주의의 나라를 만들겠다 이런 방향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볼 때도 그 이승만이나 그 한민당 방향이 아니고 어, 남측에서도 진보적인 그 여운형이나 박헌영 이런 사람들의 정책을 지지하는 방향으로 교육을 하기 때문에 그 선생님들이 전국을 전, 선생님들이나 일꾼들이 전국으로 가서 동포들의 동포들 속에서 활동을 하거나 아이들을 가리키거나 이렇게 하면은 그런 시각이 그 애초에는 일제 시기에는 일부의 활동가들 중에서 권유되었던 시각이 전국으로 퍼져가는 거죠.
동시에 역시 저는 사이사의 경험은 상당히 컸던 것이 아닌가 보고 있는데, 재일조선인들이 어떤 지역에서도 이 학교를 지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일제시기에서는 전국적으로 하나의 재일조선인 단체가 만들어지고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뭔가 전국적인 과제를 사람들이 공유를 할 기회 자체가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해방 이후에 이 교육을 지켜야 한다, 이런 그 과제를 가, 가지고 전국적으로, 그러니까 제일 조선인의 과제가 되는 거죠. 어느 한 지역의 어느 한 사람들의 과제가 아니고 이거는 우리 학교다, 이런 인식이 형성이 돼가는 거죠. 그래서 이 우리 학교란 의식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남측의 정부의 대응이 상당히 적대적인 대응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 학교를 지켜주지 않는 사람들로 여겨지게 되고, 이거는 좀 더 그 나아가서 나라를 사회주의로 하는 것인가 자본주의로 하는 것인가 이런 그 큰 틀에서 이야기 이전에 우리들이 만들고 우리들이 지켰던 학교에 대해서 그러면 남측은 어떤 대응을 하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일부 민간 단체들은 지원을 해주었지만 정부 측에서는 상당히 적대적이었던 것이 우리의 학교에 대한 어, 적대시를 하고 있다는 인식을 역시 재일조선인들이 갖게 되었던 것이 아닌가 보고 있고, 동시에 역시 일본에 살고 있기 때문에 남측에서 친일파들이 어떤 그 지위를 갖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민감한 반응을 보였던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사회주의, 자본주의 하기보다는 역시 민족, 그러니까 친일인가 민족인가 이 부분이 또 하나의 요소로서 어, 남쪽보다는 북측의 정권에 대한 친근감이라 할까 지지를 갖게 되었던 요인으로 작용이 했던 것이 아닌가 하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거의 대다수의 재일 동포들 한 구십 퍼센트인지 좀 모르겠는데 조련에 집결했다 이렇게 저는 알고 있는데, 반면에 민단 쪽으로 간 사람들이라는 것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거기에 모이게 되었는지, 예, 그거 조금.
예, 예. 흔히 그 민단, 초기에 민단에 모였던 사람들은 친일파들이 많았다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되는 경향이 있는데, 이거는 약간 좀 일면적인 설명입니다. 물론 일제 시기에 그 일본에 협력을 했던 사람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 건 사실인데, 그것뿐이 아니고 민족주의자들 중에서도 사회주의나 공산주의적인 사상에 대해서 반발을 느끼는 어, 어느 면에서 우파적 우익 민족주의적인 경향을 갖고 있는 사람이나 무정부주의적인 경향을 갖고 있었던 그런 활동가들은 민단 측에 갔던 음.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독립운동을 했던 사람들 파결 경우는 무정부주의였고, 어, 이강훈이라는 사람은 비-, 에, 대한민국 임시정부 계통, 그러니까 김구 계통의 민족주의자이죠. 이런 사람들이 민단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민단 경우는 천구백사십팔 년에 분단이 이루어지는 그런 과정에서 많은 갈등을 갖게 됩니다. 겪, 겪게 됩니다.
이강훈 같은 사람은 결국 조국은 하나의 조선으로 독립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승만 측은 먼저 남쪽만으로 선거를 해서 독립을, 정부를 수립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신들은 공산주의자는 아니지만은 분단은 싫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사람들은 적지 않게 민단 안에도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민단 안에서의 소수파, 반대파가 돼가거나 일부는 아, 다른 단체를 만들어가거나, 그렇게 사십팔 년 이후에는 그 김구 자체가 그 단독 선거를 인정을 안 하기 때문에 이 김구, 김구를 따라서 그 활동을 했던 사람들은 어, 사십팔 년 사월 이후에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되죠.
그 아까 강연 속에서 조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는데 배트하고 건국 학원이 일저교로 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 전까지는 조련의 학교였습니까?
예. 아, 거기는 그 이견태란 분이 주 교장 선생님을 하셨는데, 그 어느 쪽이 하면 중립적인 그런 입장을 취했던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어, 조련, 조련은 그 상당히 확, 그 확고한 정치적인 방침도 있고, 어, 이- 일본에서도 그렇고 조선에서도 어, 비교적 지지를 하는 정치적인 노선이 명확한 노선이 있습니다만은, 결국 이런 조선에서의 좌우 대립 혹은 일본에서의 혁신하고 보수의 대립에 재일조선인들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것도 있지만은, 반면에 그 분열과 대립에 그 영향을 쉽게 받을 그 부작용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재일조선인들은 해외에서 교육을 하는 이상 정치적인 중립을 지켜서 남과 북 동시에 그 자신들의 나라로 보면서 그 정치적으로도 일본의 정치에 그렇게 깊게, 깊게 개입을 안 하면서 어, 교육은 교육대로 지키자고 하는 그런 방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참 독특한 노선이죠. 그, 그, 그 시기에서.
음, 그러한 그룹이 있었다. 그것도.
아마 그 교장 선생님의 그 하나의 그 뭐랄까 사상이라 할까, 그 이념이 거기 반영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음.
그 특히 초기에는 그랬습니다.
어, 어, 어.
그러니까 그런 그 사상이라 할까 생각을 공유를 하는 동포들의 심정도 있죠. 북, 북이, 북인지 남인지를 선택을 해야 한다고 그런 그 국제 상황은 그런 상황으로 돌아갑니다만은, 원래는 조선은 하나이기 때문에 별로 통일이 되기까지는 자신의 선택을 하고 싶지 않다는 그런 그 심정을 갖고 있는 분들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십팔 년에 그 단체 기관지 이외에 이거는 그 지금의 천련의 기관지하고 같은 이름입니다만 조선신보라는 신문이 오사카에서 발행이 되고 있었는데 이 조선신보는 아 조선신보는 농설에서 항상 그 중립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일본의 정치에 개입을 하지 않고 자신들의 중요한 것은 통일이니까 그 통일을 이룩하기 위해서 어, 사세한 그런 차이점에는 눈을 감고 대동단결을 해야 한다. 이런 시각에서 많이 그 호소를 하는데 조령 측에서 조령하고도 많이 그 대립을 하게 됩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그러니까 어, 해방 직후의 상황에서는 상당히 다양한 시각이 재일조선인 사회 중에서도 있었던 겁니다. 조선반도에서도 그래 또 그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남쪽에 있는 사람이 다 이승만을 지지해서 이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다양한 해방 공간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재일조선인 속에서도 있었고 오십 년대 이후에 남북의 분단 상황 속에서 이 역사를 보는 시각이 주류가 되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가능성이나 다양한 시도는 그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어, 사람들 기억 속에서 사라지게 됩니다만은 이런 부분에 관해서도 다시 한번 저희들이 주목을 해야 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냥 지금 남아있는 학교의 기원을 찾는 것뿐이 아니고 거기에 기원에 있었던 여러 가지 가능성들을 보는 것도 역사를 다시 공부하는 그런 매력이라 할까?
음.
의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에, 오늘 강의 들어보고 에, 역시 내가 당연하게 조선학교를 다니고 지금 일본 대학으로 진학을 했는데 역시 자기의 역사, 우리의 그 존재 자체가 이제 역사의 그런 뭐라 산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돌이켜보면은 자기 자신 모르는 것이 너무 많아서 그, 어, 그 예를 들면 뭐라 그 각서를 받았다.
음.
그런데 폐쇄되었다. 근데 다시 공립학교 되었다. 근데 다시 뭔가 일적인 아 가정학교 되었다. 이런 흐름이라는 것이 몰라서 지금 자기가 서 있는 자리라는 것을 그 뭐라 땅에 발을 아, 발을 붙이고 서 있는 감각이 너무 없었는데 이렇게 쭉 역사가 이어지면서 지금 자기가 어, 여기서 살아있고 우리말로 이야기를 하고 조선학교를 다녔다고 이렇게 아, 가슴 펴고 말할 수 있다고 아, 그런 뭐라 할까 큰 거라 할까 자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음.
정말 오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나 몽당연필 에, 여러분들 에, 고맙습니다. 에, 저도 지금 일본 대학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에, 조선 사람으로서 에, 당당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에, 나의 모교도 그렇고 에, 전국 각지에 있는 에, 조선학교 학생들은 에, 인원수가 적어도 어, 사랑에 넘치는 그런 재일동포 사회에서 살아있고 에, 자기의 근질을 가지고 살아가자고 열심히 언제나 언제나 노력을 하면서 살아있습니다. 에, 저도 그 한 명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열심히 조선 사람으로서 예, 역사의 증인으로서 예, 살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고맙습니다.